안녕하세요. 올리비아입니다. 어떤 영어책을 읽고 2달 만에 원어민 같은 발음과 억양을 갖게 된 아이들이 있어요. 이 영어책을 읽기 전에는 발음과 억양이 어색했는데요. 소리내서 읽기를 반복해서 한 결과 영어가 정말 유창해졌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영어책들은 우리 아이 발음과 억양이 자연스러워지고 영어가 유창해질 수 있는 영어 원서들인데요. 제가 아이들이 소리내서 읽기를 반복해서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아이들이 이 영어책을 읽을 때는 CD 음원을 들으면서 읽어야 하는데요. 원어민이 읽어주는 음원을 들으면서 똑같이 따라하면서 소리내어 읽는 거죠. 그런데 우리 아이들 반복해서 하는 거 지루해 하잖아요. 이 책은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이 영어책들의 음원 CD는 굉장히 재밌거든요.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신나게 따라 읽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오늘 소개해드릴 영어책과 CD를 함께 구입하실 수 있는 링크 걸어둘게요. 첫 번째 책은 Fly Guy입니다. 여기 나오는 주인공 파리, Fly Guy는 그냥 파리가 아니라 엄청 똑똑한 파리인데요. 그래서 버즈라는 남자아이가 Fly Guy를 애완동물로 키우는 이야기예요. 파리 이야기, 좀 더러운 이야기라서 초등학교 저학년 남학생들이 특히 좋아할 수 있는 이야기고요. 음원 들으면서 반복해서 읽다 보면 책의 전체 내용을 다 외우는 아이들도 많이 봤어요. 아이들 입에서 영어 문장이 줄줄 나오게 해주는 그런 영어 원서입니다. 두 번째 책은 Splat the Cat 시리즈입니다. 이 책은 소리내어 읽으면 노래하는 것 같은 리듬을 즐길 수 있는 책인데요. 예를 들어 Splat the Cat, the name of the game 이라는 제목이 있어요. Splat, cat 어떤가요? 끝소리가 같죠? Name, game 역시 끝소리가 같아요. 이렇게 끝소리가 같은 단어들을 영어에서는 rhyming words라고 하는데요. 이 책에는 이런 rhyming words가 계속 나와요. 그래서 아이들이 이 책을 소리내서 읽다 보면 영어의 리듬감을 즐기면서 익힐 수 있는 책이에요. 세 번째 책은 Froggy 시리즈입니다. 시리즈라서 책이 좀 많은데요. 그 중에서 특히 재미있는 책과 CD를 구입할 수 있는 링크를 걸어둘게요. Froggy라는 엉뚱 발랄한 개구리의 일상을 그린 이야기고요. 음원을 들어보면 너무 재밌는데요. 특히 아빠, 엄마 개구리가 Froggy를 부를 때 Froggy 이렇게 부르는데요. 우리 아이들이 그거 따라하면서 빵빵 터지기도 합니다.
네 번째 책은 Nate the Great입니다. Nate the Great은 소년 탐정인데요. 친구들이 잃어버린 물건, 애완동물을 찾아주면서 사건을 해결해가는 이야기예요. 책 읽으면서 사건을 추리해가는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책인데요. 역시 CD 음원이 너무 재미있어요. 주인공이 자기 소개를 할 때 I, Nate the Great, am a busy detective 라고 강조해서 말하는데요. 아이들이 굉장히 재미있어 하면서 따라하는 부분이에요. 다섯 번째 책은 주니비 존스 책입니다. 이 책은 주니비 존스라는 천방지축 소녀의 일상 이야기이고요. 특히 미국 초등 저학년 아이들이 많이 쓰는 구어체가 많이 나와요. 주인공 목소리가 너무 귀엽고 발랄해서 친근하게 느껴질 수 있고요. 이 책 처음 부분이 항상 My name is Junie B. Jones 라고 반복되는 부분이 있는데 아이들이 듣고 금방 외우더라고요. 음원에서 말하는 속도가 빨라서 처음에는 따라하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그 속도에 적응되면 리스닝과 말하기가 향상될 수 있는 책입니다. 사실 오늘 소개해드린 영어책들은 음원이 재미있어서 아이들이 즐기면서 따라 읽기 할 수 있는 책들이에요. 아이들이 영어를 배울 때 항상 영어책을 즐겁게 읽을 수 있도록 이끌어주면 자연스럽게 유창성은 따라오는 것 같아요. 오늘 소개해드린 책 외에 음원이 재미있어서 아이들이 좋아하는 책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 함께 소통해 가면 좋겠습니다. 저에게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